잘 부탁드립니다. 맞대요. 가보시죠. 믿고 가는 거죠.
아니죠.
살려줘, 살려줘.
뛰어! 뒤에다.
애들 엄청. 아, 네. 이 보스는 주의해야 할 게 있나요? 제일 좋은 게 분전장 차인가요?
반했다! 귀여워.
잘 알고
그거는 조심해야 될 게 전혀 하나도 없고요.
쿨남이
돌았죠.
도사님! 이 정적 무엇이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수호님 잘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리딩 잘 부탁드립니다.
네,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다 모여있네요. 문 따는 거에 따라서 드랍 달라지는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그게 과연 사실일까요? 진실일까요? 잘 모르겠습니다.
유일 안 나온 문 따시는.
들어가면 되나요?
저가요?
들어가겠습니다.
오랜만에 도시는.
네, 뽐님은 어떠세요?
저는 그 당시에 플레이 유저가 아니었기 때문에 오늘 처음 돌아봅니다.
아, 진짜요?
네, 너무 떨려요.
마도성님은?
저 뭐 맨날 돌았죠. 맨날. <laughs> 도사님. 저 때는 <laughs> 그 뭐야.
라떼는?
마족당에 있으니까 천족이라서 그냥 이 앞에 맨날 접종하고 그렇게 했어요.
아, 접종한 다음에?
네.
들어와서
네, 들어와서 네, 하고 그런 식으로 게임했어요.
Add 났어요.
누가 나야? 저는 아니죠?
치유선을.
아. 네, 지금 이 앞에 아크바로 보이시죠?
네.
돌아갈게요.
네, 아, 네. 아, 이 보스는 주의해야 할 게 있나요?
뭐지?
그냥 딜만 하면 되나요?
아, 얘 반사 쓰지 않나?
얘는 반사 없고요.
얘는 반사 없어요.
아, 네.
그냥 딜만 하면 됩니다.
네, 딜만 하면 된다고 합니다. 잘 알고
아크바로는 조심해야 될 게 전혀 하나도 없고요.
<laughs>
쿨남이다.
낙사조심.
네.
뒤쪽에 보시면 몹들이 많이 모여져 있는데 그쪽에 add만 안 나게 오실 때 조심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뒤에 낭떠러지 떨어지지 않게만 주의해 주시면.
아이고. 수호성이 어디 가세요?
떨어졌어? 우와. 대박.
제가 탱하면 되죠?
네, 저 낙사하고 뛰어가겠습니다.
오케이, 제가 탱할게요.
이거 잡은 다음에 뭐 하면 돼요?
아, 이제 여기가 총 네임드가 예, 세 마리, 예, 세 명을 더 처치해야지 이제 바카르마가 나오기 때문에 예, 다른 부관들 잡아야 되는데요. 여기서는 이제 뭐 정식이라고 하면은 이제 걸어서 이제 돌아가면 되는데 여기가 이제 동굴이 좀 입체적으로 구현이 돼 있어가지고 여기서 바로 이제 활강으로 내려가면은 또 이렇게 내려갈 수 있습니다.
힘들었어.
이제 그 다음 그러면 네임드 처치하러 활강하겠습니다. 저만 따라오세요.
무서워요.
따라갈게요.
친절해, 불친절해.
아마딸기.
벽에 부딪힐 것 같아요.
손님.
아예 잘못 가셨는데.
이쪽 아니에요? 맞잖아요.
손님.
맞는데? 맞아요.
손님 맞대요.
맞아요?
가보시죠.
아니에요?
믿고 가는 거죠.
아니다.
안 돼.
어디 어디 어디.
망사했어요.
어려운 난이도.
안착.
안착.
비행시간 좀 채우고 갈게요.
오, 반사가 있네.
아, 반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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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사.
와,
전멸인가요? 이렇게?
아니 아니 아니.
저 자고 있는데요?
버려주시면 되지.
네, 아이템 부활했어요.
그렇습니다.
오케이.
근데 얘도 아 충실한 이거 저 뭐야 소환하는 애들 무시하고요. 그냥 소환사 잡아주세요.
네. 소환사요?
네.
네, 알겠습니다. 1번.
그러면은 네, 들어가겠습니다.
악몽꾸기가 반사군요.
네, 그러면 이제 이게 버프가 떠요.
네, 반사인데 호법손님 계속 치세요.
네.
호범님, 호범님, 큰일 날 뻔했어.
이제 채워.
제가
반사가 몇 번 안 나오네요? 두 번 나왔던 것 같은데 지금.
그 진짜 생각보다 금방 잡는 것 같아요.
네. 아쉬워하는 것 같은데.
두 명의 부관을 더 처치하면 군단장 바카르마가 나타납니다.
네, 그럼 이제 다음 네임드 잡으러 갑시다.
네, 가시죠. Go go.
Go go.
앞에 이거 두 마리 정리하고 갈게요.
님바르카.
님바르크.
님바르카.
아, 님바르카 얘네 그 끌고 가서 잡지 않았어요? 아닌가?
아, 살성이 으로 가서
그죠?
아.
애들애가
저 앞에 우리 삼거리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데리고 와가지고 잡고 그랬죠.
아, 그게- 그게 얘예요?
아,
네, 그게 얘인 것 같아요.
이 다음 아니었어요?
얘인 것 같아요. 사와르틴가 걔도 그렇고.
1렘이랑 얘는 그렇게 잡기도 하죠.
응, 응.
그쵸? 아, 얘도 별거 없죠?
얘는 별거 없어요.
네, 별거 없습니다.
별거 없는데 템은 별거 줬으면 좋겠다.
이제 한 마리만 더 잡으면 이제 군단장 뜨죠?
네, 세 마리 잡았어요. 응원하고 있어야지.
왜 여기 안에서는 지도를 볼 수 없는 거죠?
그러게요.
저 같은 친구들은 지도가 꼭 필요하다고요.
저희는 살성님과
우리 다 나왔죠?
딜하면 되나요? 사라스와티도 뭐 이렇게 특별한 건 없네요. 그냥 계속 딜.
네.
상냥해서 <laughs> 특별한 건 없나 봐요.
청량하셔가지고 저렇게 해서 저 지팡이로 그냥 뚝배기를
<laughs> 네, 고의 저희의 스킬을 다 맞아주시는.
잡았다.
로팅.
어디 가는 거죠?
이제 달려요.
달려요?
네, 질주로 바꿔주세요.
여러분, 드디어 제가 빛날 때가 됐습니다.
질주.
아, 빨라진다, 빨라진다. 오, 빨라졌다.
<laughs> 느껴지나요? 저의
오.
아, 진짜 빠르다.
질주가.
평상시에 이거 키면 왜 끼는 거예요?
여기서는 그냥
아, 근데 하나도 안 멋있어.
삭 뛰세요, 먼저. <laughs>
여기서 점프.
여기서 점프.
점프, 살성, 살성님 쪽.
꼈어, 꼈어, 꼈어.
오, 오케이, 점프.
손님.
어디로 가요? 어디로 가요? 살성님 따라가면 됩니까?
네.
살성이다.
한 번 더 떨어지시면, 오, 뭐야.
아!
오케이.
네, 이쪽에서 이렇게 해서 삭 떼줘야 돼요.
삭 뛰어볼까요?
삭.
네.
삭 뛰세요, 먼저. <laughs>
먼저 해보세요.
<laughs> 자,
이러면서.
아, 자신 없지만 뛰어볼게요.
불구덩이로 들어가.
여기 앞에 보이는 동굴이죠? 쪽에 있는 거.
예, 구멍. 동굴 입구 쪽에서.
중앙제어실 여기인가요?
네, 지금 저 따라오시면 보이는 앞에
아.
어디, 나 안 보여, 안 보여.
보이죠?
어디지?
근데 저기 오른쪽에 벽으로 붙어서 떨어지셔야 되는데
나는 떨어져서 애드 났는데
네.
지금 검성님 어디 이상한 데로 가시고 계시는데?
여기 아니야?
아, 살짝 위치 안 좋지만은.
<laughs>
도와줘요.
네, 그리고 여기서 저 있는데 오시고요. 그래서 뛰면 되죠, 그냥.
아.
살려줘, 살려줘.
엘베에서 또 뛰셔야 돼.
뛰어!
살려줘.
뒤에 나왔어.
애드 엄청 났어.
뛰어났어.
검성님!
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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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저 여기 사라져 있는데 그냥.
되게 많아. 나 죽었어. <laughs>
어?
검성님!
아노손님 나오셨어요?
검성님.
아니요, 저 뒤에 있어요.
아, 아, 추성님 너무 좋아.
근데 저 죽을 것 같아요.
돌아가신다고요? <laughs> 우리 너무. <laughs>
아, 선생님, 아, 죽었다.
나도.
아니, 그럼 우리 지금 둘밖에 안 살았어.
아니요, 저도 있어요. 아직 살아남아있어요.
죽었다.
일단 나만 살면 된다.
아니, 어디까지 가야 되는 거지? 금성도
엘베 있는 데까지요?
여기서 이제 활강하면 되지 않나?
저희도 곧 죽을 것
네,
엘베까지 가서
같아요.
내릴까요?
엘베에서 또 활강하셔야 돼.
아, 여기서 활강해야죠. 무단쟁이는 두 선수 잡을 수 있는데, 네, 잡을까요?
우리 세 명만
미리? 얘는 약해요. 얘는 퀘스트 몹이라서.
좋아요.
네.
한번 가볼까요?
아, 치유가 없군. 아, 호법 있잖아요. 괜찮습니다.
이랬는데 못 잡는 거 아니야?
<laughs>
<laughs> 저기 피 좀, 법성님
저를 믿으세요.
피는 좀 채우고 갈게요, 여러분.
피는 이미 쳤어.
그리고 지금 잠깐만.
이러면서.
아, 이미 치셨다고요?
네, 군단장 왜 안 보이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조심하세요. 위에 제가 로밍.
침착해.
저기 온다.
우리 3명 도착하면 3명 죽어 있는 거 아니에요?
<laughs> 치유님이
<laughs> 부활실.
그럼 이제 부활, 그러면 치유님이 깨워주시면.
깨우게
아, 이제 보이시죠?
네. 바카르마.
6번으로 찍을게요. 왜냐면은 바카르마 쫄을 또 이제 불러내니까 걔네들은 제가 또 재빨리 1, 2, 3을 찍을 테니 나중에는 이제 쫄 나오면 쫄부터 잡으시고요.
알겠습니다.
제가 또 바카르마는 억을 끌고 있을게요. 제가 억을 좀 끌고 전투 좀 시작할게요.
네.
호흡송님 풍 타이밍은 언제예요?
자리 잡으면요.
아,
그 당시에 플레이 유저가 아니었기 때문에 오늘 처음 들어봅니다.
아, 진짜요?
네, 너무 떨려요.
바카르마는 주의해야 될 게 있나요?
바카르마가 아까 말씀드렸던 쫄, 이제 쫄을 소환하는 게 좀 크고요.
네.
그리고 옛날에는 이제 뭐 3연타라고 해서 이제 무시무시한 이제 그 패턴이 있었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2.5 이후에는 많이 좀 너프가 됐어요. 근데 이제 다들 조심해야 될 게 이제 소위 말하는 닭변이라고
닭변?
네, 모두 닭으로 변신시키는 게 있는데 그때는 이제 당황하지 않고 이제 상치 하나를 먹어주시면 됩니다. 상치 쿨을 항상 이제
아, 상치를 아껴 써야겠네요.
그렇죠.
이럴 때.
네.
근데 막상 좀 무시무시한 스킬이 없다고 하니까 좀 아쉽기도 하네요.
계속 아쉽다고 하면은
넣어주는.
너무 <laughs>
<laughs> 네, 무시무시해질 거고.
무시무시해지는
네.
군단장 바카르마가 주는 제일 좋은 게 군단장의 창인가요?
네, 그래서 지금 기분이 별로 좋지 않네요.
그러면 검성 건가요?
아니죠.
아니죠.
주사위죠.
주사위죠.
아니, 검성의 무기인데 창을 들 수 있는 게 검성밖에 없는데 왜?
쫄 나왔어요.
졸랐습니다.
아, 쫄랐어요. 쫄랐다.
호선이 계속 들어가는데 겹쳐 있으면은 나중에 광역 쓸 때 맞으니까.
밀어치기.
그렇지 않나? 그러네. 왜 안 나왔지?
뭐지?
어? 받았다. 귀여워.
근데 다 죽었어. 다 변하면 안 되는데.
아.
아, 이거 다시 해야 돼요, 그러면?
아니, 여기 다 처음부터 하시면 되죠. 봤잖아요. 근데 별로 안 어려워요.
아, 그렇군요.
네. 닭변 때만.
닭변 때 그럼 피해야 되나요?
아니요, 저기 상급 치우 쓰세요.
아니요.
네, 뭐 가도 돼요.
그냥, 예.
보고. 가시죠. 2, 1, 5. 상치를 아껴놓으라. 이렇게. 쫄이 나오면
나 혼자 너무 멀리 있나? <laughs> 저 멀리.
네. 안 죽겠다는 큰 의지.
아니, 추방.
어떻게 알았지?
어차피 죽어요. 아, 근데 답변했어, 마지막에.
오.
어?
내가
군단장의 창.
대박.
오, 대박. 야.
여러분, 제가 말했지 않습니까? 제가 아까 문을 열 때
있을 수가 없다.
아, 진짜로?
제가 꼭 나온다고 얘기 드렸잖아요.
진짜로?
아, 나
빨리 진짜예요?
네, 진짜요.
갑자기 나 지금 되게
빨리 굴리세요.
아, 진짜 떴네?
빨리. 네. 주사위.
이거는 그래서 이제 나오면 얼마 주실 겁니까?
오. 아, 뭘 돌려야 되는 거예요?
아니, 주사위 우선 돌리고 시작하자 그럼.
마지막.
아, 분단장이 참.
아, 떨려.
84.
떨려.
아, 72.
89!
아.
나 아직 안 굴렸는데.
내가 89가 아니구나.
제가 89예요.
아,
치유성.
와.
치유성.
축하해요.
아니, 왜 검성 무기를 치유성님이 가져가시는 거죠?